파킹 통장으로 적합한 토스뱅크는 일억 원 이하 연 이 퍼센트 금리가 적용되고 매일 쌓이는 이자를 받으면 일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토스 앱을 실행해서 토스뱅크 통장을 클릭하여 어제까지 쌓인 이자, 지금 받기를 클릭하면 지금 받을 수 있는 이자가 조회됩니다. 받을 이자 화면에서 지금 이자 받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자가 통장에 바로 들어가서 통장 잔고가 늘어납니다. 매일 이렇게 이자 받기를 하면 원금 이자에 이자에 이자까지 받는 일복리 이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매일 이자 받기를 선택하지 않으면 매월 셋째 토요일에 월 단위 이자가 지급됩니다. 지금 이자 받기 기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며 은행 내부 사정에 따라 일찍 종료되거나 연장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